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말씀 앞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잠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돈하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지혜의 빛, 또 판단의 기준이 되게 하시며 행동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개역개정으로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섬긴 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형제 자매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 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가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야고보 사도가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 형제자매 여러분, 형제자매를 서로 헐뜯고 판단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또 말씀도 들을 때 말씀도 비판하고 비평하면서 말씀도 판단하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야고보 사도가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거 또 안 고쳐놨네. 오늘 말씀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은 뒷담화입니다. 이 제목을 안 고쳐놨어요. 어제 위선이었는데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 뒷담화. 프란치스코 수도회에 한 사람이 찾아와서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나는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동네 사람들한테 인심을 잃었고 말을 많이 해서 사람들이 나를 외면합니다. 그랬더니 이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성프란치스코가 그에게 이 오리털이 잔뜩 감겨있는 베개를 하나 뜯어서 주면서 이 당신이 당신을 외면한 사람, 그리고 당신이 혹시 말하는 중에 거론되었던 사람에게 이 오리털을 가서 하나씩 다 나눠주고 오시오 그랬다고 합니다. 다 나눠주고 왔더니 벽에 속에 오리털이 다 없어졌어요. 그러더니 다시 그 뜯어진 베갯잎을 주면서 여기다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이 나눠줬던 그 오리털을 다 담아오시오 그랬더니 나눠주기는 다 나눠줬는데 그 아시시 마을의 넓은 그 도시에서 그 사람들을 헤아릴 수 없었고 다 찾을 수 없어서 다 못 채워갖고 왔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성프란치스코가 말도 그렇다. 말도 내 입에서 한번 흩어나가면은 대부분의 말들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고 흩어지고 사라지고 만다라고 하면서 말에 조심하는 것을 이야기해 줬다고 합니다. 뒷담화는 퍼지는 순간 그로 인하여서 마음의 파장이 오래가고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이 뒷담화라는 말 그대로 뒤에서 소곤소곤 퍼지는 이야기죠. 앞에서 하지 않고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없을 때 그 사람을 주제로 이야기하는 것이 뒷담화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전해주는 이 야고보의 경고는 그 말을 함부로 비방하지 말고 서로 헐뜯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야고보 사도의 말의 중요함을, 하나님에 대한 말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찬양, 하나님에 대한 그 기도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형제를 대할 때에 그냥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믿음으로 행해야, 사랑으로 행해야 진짜 믿음이고, 또 형제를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라. 이렇게 야고보 사도는 이 야고보서를 쓰면서 말을 중심으로, 언어를 중심으로 신앙을 풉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하고도 그 기도가 응답이 안 하는 것은 의심하는 거다. 이렇게 또 풀고, 또 형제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율법을 판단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이 야고보서를 읽다 보면 말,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지 말라라는 이 뒷담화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 뒷담화를 하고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교만이 그 마음에 깔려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보다 낫다. 나는 그런 실수를 안 한다. 그 사람 봐라. 그런 실수를 하지. 라고 하면서 자기가 그 사람보다 높다라는 그 교만의 마음이 깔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그 말을 하는 사람은 누구를 제쳐놓고 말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제쳐놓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다. 형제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고, 또 가난한 자를 도와주지 않고 말로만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라는 선지자에 대해서 우리는 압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언약 백성들이 멸망당하고 있을 그 시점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레미야 36장의 1절부터 6절의 내용을 보면 그가 그의 말 때문에 시위대 뜰에 갇히기도 하고 웅덩이에 빠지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성경에 보면 그 예레미야 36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이 진실되고 참되니 그 말씀을 기록하라라고 바룩 서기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기록해 놓으라고까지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않고 뒤에서 계속 뒷담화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왕에게까지 그 이야기가 들려 들어갔고, 결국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다가 집어 쳐넣기도 하고 그를 못 살게 하고 때리기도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이 뒷담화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고 나의 말을 많이 하는 것, 나의 말을 퍼뜨리는 것, 이것이 뒷담화이고 또 우리가 이 사순절에 버려야 할 또 하나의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말에 진실이 담겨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은 심판의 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누군가의 험담에 동조하며 또 판단하고 비판하는 말을 내뱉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을 뒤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담긴 신앙의 표현이고 또 마음의 열매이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술이 심판자가 아니라 우리의 입술이 중보의 입술, 사랑의 입술이 되게 하시고 뒷말보다 기도가 먼저 되는 신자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혀를 지켜주시고 남을 비방하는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다른 이의 허물 앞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이 오늘 누군가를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길을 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 마음 가운데 버려야 할 마음, 뒷말에 대하여, 뒷담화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를 통하여 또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말과 마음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많은 생명에게 영향을 끼치는지 그 무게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 쉽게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그 말이 어떠한 마음에, 누구의 마음에 떨어질지 생각지도 못하고 어떠한 상처를 남길지 생각 헤아리지 못하고 때로는 너무나 가볍게, 때로는 조롱하며, 때로는 비방과 험담을 담아 말할 때가 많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말할 때 우리 안에 감춰져 있는 교만과 판단의 마음이 드러나는 이 교만을 물리쳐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거룩하여지는 입술, 경건한 입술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야고보 사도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비방하지 말라라는 이 경고의 말씀은 단지 도덕적인 경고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판단자의 자리에서 심판자의 자리를 넘보지 말라라고 경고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준행자이지 말씀의 심판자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남의 허물보다 내 마음의 어두움을 먼저 볼 수 있는 영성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비교와 질투, 시기와 우월감에서 나오는 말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는 결코 저렇지 않다라는 자부심에서 나오는 교만한 말, 그 사람은 늘 문제라는 판단에서 나오는 나의 거칠은 말, 이런 말들이 쌓여 공동체의 사랑을 깎아내리고 신뢰를 허물게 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의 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말할 수 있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의 믿음을 꺾어내리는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말을 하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말 하기 전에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먼저 깨닫게 하시고, 판단자의 자리에서 심판자의 자리에서 중보자의 자리로 옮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함의 방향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다른 사람 누군가의 허물을 전하기보다 그들을 위하여 격려하고 축복하며 끌어들일 수 있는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마음으로 대하게 하시고, 비방하는 입술이 아니라 덮어주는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마디 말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한마디 말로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주님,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 입술의 파수꾼을 지켜주시어서 우리의 입을 닫게 하시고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들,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의 자리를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말하기 전에 이 말이 주님 앞에서 정직하고 옳은가를 스스로 물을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말로 인하여 상처받는 곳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말로 인해 용기를 잃고 또 말로 인해 또 상처를 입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좋은 말로 인하여 오히려 용기를 얻고, 좋은 말로 인하여 위로를 얻고, 좋은 말로 인하여 은혜가 흐르는 복된 가정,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혀가 불과 같다라는 야고보 사도의 말을 기억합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큰 산을 태우듯이 우리의 작은 말 한마디가 가정을 분란하게 하고 교회 공동체를 불화와 분열을 가져다 온다라는 사실을 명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제어할 수 있는 인내의 열매, 절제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부로 내뱉은 말이 누군가의 존엄한 삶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이 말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혀의 능력을 다스릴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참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가 용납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총이 아니면 용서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입술을 주의 사랑으로 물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공동체 안에 이미 뿌려졌던 말들, 남을 아프게 했던 말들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비난과 오해, 거짓과 험담으로 찢겨진 관계들을 회복시켜 주시며 진실한 화해와 회개의 길로 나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무너진 마음, 조롱당한 기억, 왜곡된 이야기로 상처받는 모든 것이 성령님의 위로와 성령님의 치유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십자가를 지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이 정사일에 우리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께서 침묵으로 그 조롱과 억압을 이겨내시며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그 길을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모욕을 감당하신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우리도 말로 싸우는 자가 아니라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지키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가정들 되게 하시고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로 주님의 손을